이게 눈앞에 풍경이라니. 와, 해 뜬다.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이불 뒤집어 쓰고 있어요. 춥습니다. 근데 그나마 나은 것 중에 하나가 여기가 지금 바람을 막아주고 있어서 확실히 덜 춥네요. 이쪽으로 나와서 이제 오프닝 찍으려고 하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입니다. 빨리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직원분들은 아침 준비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자는 친구들도 있고 일어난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사막 추워요. 그리고 바닥에 자니까 등이랑 허리가 아프네요. 약간 어제 잘 때 느낌이 뭐였냐면 땅을 침대 삼고 하늘을 이불 삼고 자는 기분이었어요. 이것도 참 좋네요. 하, 좋다. 이제 태양이 뜨고 있으니까 조금 나아질 것 같아요. 모래나 이불들도 밖에 보면 지금 이슬 때문에 차가워요. 계란 토스트. 짠. 오늘 아침은 보면서 먹을 수 있겠구만. 라면하고 밥인가? 그리고 빵. 커리 라면이네. Sweet한 밥. 여기가 대자연의 화장실입니다. 지금은 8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9시 정도 출발할 것 같아서 마지막 화장실 왔습니다. 그리고 아침 먹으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모래가 씹히는 거는 기분 탓이겠죠? 그 카레 라면은 먹을만 했는데 밥은 너무 달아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먹다 말았고요. 오늘 바라나시 가는 비행기표를 아직 못 끊었어요. 인터넷이 안 돼서. 그래서 호스텔에 11시 도착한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오후 3시 비행기에 한번 뉴델리에서 경유해서 가는 비행기거든요. 가능한지 한번 지켜보시죠. 핸드폰 배터리도 지금 17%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간당간당합니다. 아, 춥다. 그래도 한번 경험해볼 만한 것 같아요. 좋아요. 언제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해보겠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캠핑하고 차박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잠은 많이 자봤는데 이렇게 찐 생 노숙은 처음입니다. 진짜 바닥에다가 이불만 깔고 그 위에 이불만 덮고 잔다는 게, 와, 거기다 사막이에요, 사막. <laughs> Amazing, amazing. 식사가 다 끝났는데도 이티오피아 친구는 안 일어났네요. 저 여자친구는. <laughs> 정말 밝다, 외국인 친구들. 흙이 씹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요워시? 흙이 씹히던 이유가 있었어. 씹힐 수밖에 없구나. 카멜 타고 이제 돌아갑니다. 아, 제 인생의 마지막 카멜이 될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승차감이 별로 안 좋아 너. 재밌네. 이게 오래 가야 되는데. <laughs> 그나마 갈 때는 좀 짧네요. 다행이다. 아, 지프가 눈앞에 보이니까 왜 이렇게 반갑냐. 오케이, let's go.
Sir, it's not that much in it. Let me get your YouTube.
따뜻한 물로 씻고 나와서 이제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오토바이로 이동할 거예요. 확실히 극명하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제가 도착이다 보니까 여기에 사람도 엄청 많았거든요. 택시나 툭툭 하시는 분들. 근데 제가 이제 출발이니까 사람이 없어요. 떠납니다. 바라나시로. 생각보다 비행기 값이 비싸요. 경유해서 가는 것도 있고 내일 가면 금액이 거의 23만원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지금 39만원이에요. 근데 자이살메르에서 하루를 더 묵자니 볼 게 없어. 거기 포트 받고 사파리 있고 없잖아요. 그렇다면 출발해야죠. 가시죠. 비행기 타고 넘어가자. 우선 델리로 체크인하고 카푸치노 한잔합니다. 왜 아메리카노, 라떼, 카푸치노, 모카가 금액이 똑같지? 이상하네. 그리고 시나몬도 안 뿌려줘요. 맛없다. 이게 220루피아예요. 공항 조그맣죠 진짜? 그래도 델리 가는 비행기는 좀 크네. 2시 55분 출발인데 2시 45분에 왔어요. 1시간 40분 걸려서 뉴델리 도착했습니다. 이제 국내선 환승해서 바라나시도 가시죠. 아, 이제 또 한 2시간 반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환승하려면요. 언제 봐도 뉴델리 싫다. 이게 왜 transfer로 못 넘어가게 해나 했더니만 이게 터미널 1이 아니라 터미널 2를 가야 된다네요. 그래서 여기 인디고 서비스에서 물어보고 터미널 2로 갑니다. 와, 자가환승? 약간 빡센 듯? 아니네. 내린 곳이 터미널 3네. 저번에도 여기서 내렸거든요.
터미널 3에서 터미널 2로 갑니다. 아, 나오자마자 좌측으로 가면 터미널 2가 있어요. 뉴델리 나오기 진짜 싫었는데. 저기가 터미널 3, 그리고 저긴 것 같아요. 터미널 2. 생각보다 가깝진 않습니다. 약간 느낌이 김포공항 국제선에서 국내선 가는 정도의 거리는 나오는 것 같아요. 꽤 먼데? 약 10분, 15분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터미널 2. 이게 400루피아입니다. 200, 200. 얼음 다 녹았네. 아마 비행기에서 저녁에 나올 거기 때문에 이걸로 요기 좀 하겠습니다. 다행히 이 비행기도 큰 겁니다. 33좌석. 인도 샌드위치네. 커피는 아까 거랑 똑같은 건가? 1시간 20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라나시. 아, 또 밖에 나가면 또 난리 날 것 같긴 한데 우버로 가자. 우버 부르는 게 제일 만만할 것 같아요. 여기도 아마 우버 타는 데가 있을 텐데 찾아봐야겠다. 여기 나와서 그냥 중간 저쪽으로 가면 돼요. Parking area 쪽으로 가면 우버가 있다고 하니까 그쪽 이동할게요. 아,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했다고 그렇치면 돼요. 아, 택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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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y friend is coming. Yeah, yeah. 아, no, no. My friend coming. Yeah. 아, 죽이죠. 이거 하나면 다 떨어져 나가요. 인생. <laughs> 저기 가자. 외국인들 다 저기 있네. 다 우버가 있죠. 인생 우버가 안전하지. 그래, 나도 우버 가자. 아, 씨, 우버 좀 왔는데도 한 30명이 들러붙는데요? 와, 귀 나갈 것 같아. 괜찮다고 해도 계속 달라붙어. 그러더니 막 담배 달라고 하고 돈 보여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100%다.
Your name?
야?
Your name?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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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okay.
Yeah, yeah, yeah. It's not. Sorry. 어.
This year.
어?
Okay.
70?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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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booking already. Booking already. Yeah, yeah. Is
This year already.
Driver is coming.
No coming, cancel.
어, 아닌데? 아. 어? 야? 아, 야, 야, 야. 아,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 아씨, 돈 보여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새끼들 똑같은 것 같아요. 돈 보여달라고 한 다음에 훔쳐가려고. 개새끼들. 아씨, 새끼들 믿을 수가 있어야지. 진짜 인도는 와, 친구 온다고 했는데 또 안 되고요. 그리고 우버 불렀다고 해도 안 돼요. 아, 미친 듯이 와.
진짜 개 힘들다. 내가 있었던 곳 중에서 가장 택시 호객이 많았어. 뉴델리는 지하철로 바로 갔으니까 없었고. 아, 야, you pin 71. 아, 근데 진짜 우버는 이게 좋아. 뭐라고 해야 되죠? 탔는지 안 탔는지 확실하게 나오잖아. 저번에 PickMe 같은 경우 안 당하겠다. PickMe는 안 태워놓고 태운 걸로 했었잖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죠? Same price 해준다, 200 해준다, 300 해준다. 그거 어떻게 믿어? 말 바꾸면 끝이잖아. 그쵸? 어휴, 인도 왔다는 것도 생각 든다 진짜. 그리고 친한 척 하면서 한국 돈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또. 그래서 저 당해봤잖아요. 그래서 없다고 했죠. 근데 이제 갑자기 인도 돈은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 새끼인가? 지도 있을 거면서? 개어이없죠. 이게 인디아입니다. 이게 인디아. 미친 새끼들. 지금 여기도 지옥이구나. 아, 호텔. 아, 야, 여기 서울, 여기 서울. 야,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밤 10시 반인데 지금 밤 10시 반이거든요. 와, 미쳤다, 씨. 여기는 차가 못 들어가는구나. 와, 오늘 월요일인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정신 나갈 것 같다 진짜. 아니, 진짜 호텔 있는 거 맞아? 완전 골목길이잖아. 저기서 지금 음료 샀는데 여기네요. 아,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문 닫힌 거 아니야? 방입니다. 뭐 나쁘진 않죠? 에어컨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하지만 추워서 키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 나오는 화장실. 그리고 이게 되게 귀여워요. 귀엽지 않습니까? 키도 황금 열쇠야. 부루마블인 줄? 그리고 완전 신기한 게, 잠시만요. 뉴델리에서 만났던 그 한국인, 일본인 국제부부분들 계시거든요. 여기 숙소에서 만났어요. 숙소에 체크인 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옆방이에요. <laughs> 저보다 뉴델리에서 조금 더 있으시다가 바라나시 오셨는데 저는 자이푸르, 자이살메르 지나서 이제 바라나시 오니까 만났습니다. 휴, 오늘도 참 재밌으면서 힘든 하루였습니다. 사막 투어 마치고 비행기 타고 자이살메르에서 뉴델리 거쳐서 국제선 환승 그리고 바라나시까지. 뭐 나쁘진 않았는데 바라나시에서 3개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택시 호객행위 거의 한 30명 왔다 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담배 달라고, 담배 피냐 하면서 담배 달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요. 택시기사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뭐 택시 안 통하고 담배 안 통하니까 세 번째는 돈 보여달라는 거였어요. 아시죠? 제가 태국에서 당했던 거. 와, 그걸 또 하더라고요. 정말 다이나믹한 하루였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냈고요. 이제 시간이 벌써 12시가 넘어서 빨리 씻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